재회 업체나 점집을 고르실 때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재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셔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. 그리스 로마 신화에 따르면 남녀는 태어날 때부터 본래 한 몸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일까요? 헤어진 남자친구, 헤어진 여자친구를 다시 한번 붙잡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헤어진 연인을 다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재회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물론 무속적인 방식에 대해서 말이죠. 재회 방법 첫 번째, 재회 상담. 상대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재회 신점 상담은 재회라는 달달한 열매를 먹기 위한 첫 번째 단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헤어짐에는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고 또 같은 이유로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상대방과 나의 관계, 또 처해 있는 상황과 성향에 따라서 또 인연법에 따라서 각자가 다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점에서 상대방의 마음과 인연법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는 신령님들의 공수와 또 점괘를 통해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재회의 전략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재회 상담의 묘미입니다. 예를 들면 지금 당장 연락을 해야 된다거나 혹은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몇 월 달까지 기다렸다가 연락을 넣어야 된다거나 또 고자세를 해야 된다거나 저자세를 해야 된다거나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넣는 게 좋다거나 전화를 해야 한다거나 등 굉장히 다양한 상황이 있겠죠. 재회상담은 이런 전략을 찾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어설픈 재회상담은 재회에 오히려 독이 되니까 재회 업체나 점집을 고르실 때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. 재회 방법 두 번째, 재회부적. 재회부적은 저 훈도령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또 유명한 분야죠. 정말 많은 분들이 재회부적을 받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십니다. 이 재회부적은 말 그대로 인간의 노력과 힘으로는 연인 재회가 힘드신 분들이 신의 원력을 빌어서 재회를 하고자 할 때 그 원력을 부적이라는 도구에 고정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나를 더 많이 생각하게 하고 또 재회의 기회를 열어주기 위한 운의 장치라고 할 수 있죠. 이러한 재회 부적은 잘 그리는 노하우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저 훈도령만의 노하우니까 여기서는 비밀로 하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재회 방법 세 번째, 재회굿.
재회굿은 다른 말로는 또 인연합일굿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말 그대로 나의 조상과 또 헤어진 연인의 조상 사이에 조상의 합의를 붙이기 위한 무속의 굿입니다. 저희 훈도령 신당에서 재회굿의 성공률은 굉장히 놀라운 정도를 자랑을 하는데요. 그러나 재회굿은 굿의 특성상 워낙에 고액이고 또 재회굿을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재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조상 사이에 합의가 틀어지신 분들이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재회굿을 하기에 앞서서 믿을 만한 무속인 선생님과의 양심적인 상담이 꼭 선행되어야 되겠고요. 재회굿이 아니더라도 올바른 재회부적이나 기도로도 충분히 재회 성공 가능하니까 꼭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무속 재회 솔루션 첫 번째 재회 신점 상담, 두 번째 재회부적, 세 번째 재회 굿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논외로 재회 기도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재회굿을 하시면은 별도의 목 없이 재회기도를 켜드리는 경우가 많고요. 자신에게 맞는 어떤 전략이나 또 무속적인 종류는 굉장히 다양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상담의 문을 두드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훈도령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재회 부적이나 굿의 성공률이 높으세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. 그것은 제가 신령님들께 재회 원력을 내려받았기 때문이고 또 재회 전문 점집을 수년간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임상의 케이스를 겪어왔고 그래서 재회 부적이나 굿도 여러 가지 종류를 다 개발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이별의 아픔을 겪고 너무나 마음 아픈 분들 다 이 영상 보고 계시죠? 훈도령도 그 실연의 고통에 너무나 많이 공감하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언제나 재회 부적과 기도 또 굿을 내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상담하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매번 공감하려고 되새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적합한 경우에는 또 잡아갈 수 있는 상황도 많이 있습니다. 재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보시고 도저히 포기가 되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더 이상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훈도령 신당의 문을 두드려 주신다면 저와 또 인연이 닿는다면 꼭 원하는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희망적인 말씀으로 오늘 영상은 맺어보겠습니다.